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언제나 저희를 사랑하시고 저희 삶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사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기쁨과 평안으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육 년 저희 모두에게 주신 말씀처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는 말씀처럼 우리가 늘 성령님의 인도하심 아래 살아감으로 인해서 먼저 우리 영혼이 잘되고, 그래서 우리가 현실 속에 살아가는 그 모든 일들이 잘되고, 또한 강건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마음껏 누리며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이 땅 가운데 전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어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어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시피 우리 예수님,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형벌 대속의 죽으심을 맞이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구원사역을 이루신 이후에 잠시 제자들 곁에 머무르시다가 이제 우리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세요.
우리 예수님이 계셨던 그 하나님 아버지 곁으로 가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이후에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말씀처럼 사로잡혔던 자들, 사로잡혔던 자들이라는 건 무엇인가? 악한 사단에게 사로잡혔던 자들, 사단의 거짓말에 속아서 죄의 종으로 살았던 사람들을 그 죄에서 자유함을 주시고 이제 그들에게 자유함을 주실 뿐만 아니라 선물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 선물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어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보혜사, 성령, 하나님. 이제 각 사람에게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사람. 단순히 교회에 오래 다닌 사람이 아니라 내 부모가 예수님 믿는 부모 밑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 각 사람, 여기서 각 사람이라는 것은 내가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든 아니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든 아니면 우상 숭배하는 사람이든 내가 가난한 사람이든 부자이든 내가 많이 배웠든 적게 배웠든 나이가 많든 적든 각 사람이라는 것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사람. 그렇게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성령 하나님을 선물로 주셨음을 믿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도 우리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그리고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실 때 우리 삶 속에 많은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시는데 그 성령님은 계속되는 말씀에 보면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각 사람에게 주셨어요. 그 성령님을 통해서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 성령님을 통해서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시는데 그 은사가 어떤 은사들이 있을까? 뭐 여러 가지 은사가 있는데 은사를 주시고 또한 그 은사에 맞는 직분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 하나님을 주시고 그 성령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신다.
십이 장 삼십 절은 또 계속 말씀합니다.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어떤 사람은 병 고치는 은사, 어떤 사람은 방언을 말하는 은사, 어떤 사람은 통역하는 은사, 어떤 사람은 말씀을 전하는 은사, 어떤 사람은 믿음의 은사, 어떤 사람은 또 사람들이 옳은 길로 인도하는 은사. 각각의 은사를 주시고 또 각각의 직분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어떤 선물을 주셨는가? 성령 하나님. 하나님이 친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오셔서 영원히 함께 하신 놀라운 기적, 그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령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에게는 각 사람에게 따라, 각 사람에 따라 사람마다 다양한 은사, 똑같은 은사를 주신 게 아니에요. 사람이 다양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시피 하나님은 사람을 다양하게 만드셨어요. 똑같지 않습니다. 다양해요. 그렇게 다양하게 만드셨기 때문에 은사도 또 다양하게 해주신 거예요. 은사가 다양하니까 직분도 다양하게 해주신 거예요. 그 은사를 활용해서 하나님의 기쁨이며 사람들을 주님 곁으로 인도하도록 직분도 다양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선물로 주심으로 해서 은사도 다양하게 해주시고 직분도 다양하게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보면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보내주셔서 각각의 은사를 주시고 각각의 직분을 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사도라는 직분을 감당하도록, 어떤 사람은 선지자라는 직분을 감당하도록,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의 직분을 감당하고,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습니다. 여기서 목사와 교사는 성경학자들이 얘기할 때 같은 직분이다라고 얘기해요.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이기 때문에 목사와 교사는 같은 직분에 하는 일을 분류해서 그렇게 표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아무튼 지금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다양한 은사들을 주셨고 또 그에 맞는 직분들을 주셨는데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은 그 중에 특별히 지금 보니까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사도라는 직분, 선지자라는 직분, 복음 전하는 자는 직분, 목사, 교사라는 직분, 이렇게 네 가지 직분에 대해서 말씀해요. 사도, 사도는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사도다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사도고, 그리고 열두 제자 중에 한 명 가룟 유다가 이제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고 자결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가룟 유다를 대신할 제자를 제비 뽑아 뽑을 때 맛디아가 그 제자로 뽑혔어요. 그래서 맛디아가 사도고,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또 바나바, 그리고 다마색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바울, 그리고 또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야고보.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흔히 사도다. 하나님이 직접 보낸 사람, 파송한 사람이라고 흔히 얘기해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는 말 그대로 복음을 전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한 복음을 전함으로 해서 사람들이 구원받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자고, 목사와 교사는 이제 그렇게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믿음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계속 도와주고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사람, 그 사람이 목사와 교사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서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시고 직분을 주셨어요. 그러면서 지금 에베소 사 장 십일 절은 그 직분 중에서 특별히 네 가지 직분을 말씀하시고, 그러면서 오늘 그 네 가지 직분 중에서 목사와 교사의 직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할 때, 그렇게 하나님께서 목사와 교사의 직분을 주신 이유가 무엇인가? 믿음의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예요. 근데 교회가 그냥 믿음의 사람들이 모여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교회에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교회 전체를 총괄할 수 있는 사람을 세우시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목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목사를 세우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목사를 세우시는 이유에 대해서, 그 목적에 대해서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시고 또 은사에 맞는 직분을 주시는데, 특별히 목사와 교사라는 직분을 주셔서 교회 안에서 그 사역을 감당하게 하실 때에 그 사역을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고자 하시는가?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십니다. 성도를 온전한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는 것. 그래서 봉사를 하고 교회를 세우도록 하는 것. 그것이 목사와 교사의 사역의 목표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금 이 말씀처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십니다. 이 말씀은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목사와 교사를 통해서, 목회자를 통해서 무엇을 하시는가? 복음을 전함으로 인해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구원받도록 도와줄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제 교회라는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믿음의 가족을 통해서 함께 생활하면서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셀예배를 드림으로 인해서 온전해진다는 거예요. 그렇게 온전해질 때 교회 안에서 세상 가운데 봉사하는 섬김의 삶을 살고 교회를 더욱더 든든히 세우는, 그리스도의 몸이 결국 교회예요. 교회를 더욱더 든든히 세우는 그 역할을 감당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면은 여기서 온전해진다는 것이 무엇인가? 온전해진다. 이 온전해진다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할 때 우리는 다 연약함을 지닌 인간이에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온전해질 수 있는가? 온전하신 분은 오로지 하나님만이 온전하신 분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온전해진다는 것은 우리가 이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통해서 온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 즉 우리 예수님을 닮는 사람으로 변화돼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온전해지는 거라는 거예요. 온전해지는 것이 뭐가 내가 똑똑해지고 능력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온전해진다는 것은 온전하신 하나님을 닮는 거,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을 닮는 거, 그렇게 예수님을 닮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거, 그것이 바로 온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바울 사도가 예수님을 전파해서 다른 모든 사람들이 각 사람이 그 예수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도록 권하는 것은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는, 그리고 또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완전한 자로, 예수님을 닮는 사람으로 변화되도록 돕기 위함이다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우리들에게 교회를 주셔서 믿음의 사람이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기도하고 또 셀 예배를 드리면서 믿음이 성장하도록 만들어 주셨는데, 그 과정 속에 그 모든 것을 총괄하면서 성도님들을 섬기고 돕는 역할을 하도록 목사를 세우고, 그래서 목사에게 은사를 주셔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 하나님을 선물로 주셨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각 사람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렇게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고, 그리고 그 은사를 주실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에게 직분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고 직분을 주시는데, 그래서 우리가 결국 그 은사와 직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사는데, 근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온전해져야 돼요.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사람은 변화돼 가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 안에 목사라는 직분을 주셔서 성도님들이 온전해지도록, 말씀 안에서 우리 예수님을 닮는 사람을 변화되도록 돕고 섬기는 그 역할을 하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신앙의 삶을 통해서 교회 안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기도하고 셀레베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온전해져가는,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교회를 더욱더 든든히 세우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귀한 삶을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 보내주셔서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교회를 주시고 또 목회자를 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사람으로 변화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